팔십사 문, 팔십오 문입니다. 모든 죄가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은 무엇입니까?
모든 죄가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마땅히 받을 진노와 저주를 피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마땅히 받을 진노와 저주를 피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구원의 유익을 전하는 데 사용하는 모든 외적 수단을 힘써 사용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이 끝나고 난 이후에 이제 후반부로 또 이제 들어가면서 교회론에 대한 부분들이 소개가 된 과정을 이제 보게 됩니다. 십계명은 율법의 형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율법의 세 가지의 또 사용에 또 이러한 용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율법과 복음은 너무 날카롭게 대조를 해도 안 되고 또 마치 그 둘이 같은 것처럼 그렇게 또 율법주의적인 형식으로 적용해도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드시 율법과 복음은 각각의 역할이 있고 또 서로 각각의 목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를 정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하게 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율법이 다시 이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는 또 삶의 규범과 성화의 규범으로서 아주 중요한 또 원칙과 규범이 된다라고 또 우리 장로교의 율법과 복음의 이러한 독특한 또 구조와 이해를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러한 율법에 대한 기본 개념을 잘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그 율법으로부터 우리가 얼마나 멀어져 있고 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명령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범하고 있는지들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결국 끊임없이 율법이 우리에게 지적하는 그 많은 죄들을 바라볼 때마다 더 절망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는, 그래서 모든 죄가 마땅히 받아야 될 그 형벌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서 그 율법의 말씀에 충족하지 않는 그 모든 것이 죄고 그 율법으로부터 정죄받게 될 때에 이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의 이제 대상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치며 그 하나님의 뜻에 이르지 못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의 대상이다라고 하는 엄중한 선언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여기에 진노와 저주라는 표현을 이중으로 겹쳐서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거역과 불순종에 대한 또 불신앙에 대한 이러한 모든 죄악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고 또 저주의 대상이다. 진노는 하나님의 심판의 그 형벌의 무서움을 표현하는 것이고, 또 저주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벌받는 자로서 그렇게 저주의 정죄의 그러한 대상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무서운 하나님의 형벌의 모습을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단 하나가 부족해도, 수만 가지가 부족해도 역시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의 대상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 모든 인류를 향해서 제일 계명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만이 유일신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 모든 것이 죄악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의 대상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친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과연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앞에 과연 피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겠는가? 라고 하면서 반드시 율법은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이 복으로 나아가도록 우리에게 또 그러한 방향을 소개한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이러한 죄 때문에 우리가 진노와 저주 가운데 있는데, 이러한 진노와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구원의 유익을 전하는 데 사용하신 모든 외적 수단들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문장이 좀 깁니다. 이 진노와 저주로부터 어떻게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가? 이것은 인류가 짊어진 가장 큰 삶의 무게입니다. 인간은 반드시 죽게 돼 있습니다. 사람들은 늙어서 죽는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때문에 죽는다라고 말합니다. 그 죽음 이후에 모든 것이 소멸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육체는 사라지지만 그 영혼이 영원한 지옥의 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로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에게 있어서 죽음이란 아무도 거역할 수 없는 무서운 영원한 지옥이 준비되어져 있는 그러한 입구와도 같은, 그 죽음을 아무도 피해갈 수 없는 그러한 무서운 형벌로서 인간에게 죽음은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인간은 이 무서운 죽음과 하나님의 이 진노와 형벌로부터 어떻게 피할 수 있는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무서운 진노와 저주를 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의 요약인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놀라운 것은, 그럼 이러한 예수님을 어떻게 우리가 소개받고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모든 외적 수단들을 이제 잘 사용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로부터 이제 교회의 내용들이 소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외적 수단들이란 바로 교회에서 정규적으로 주일 성수를 통해서 소개되어지는 설교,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먹고 마시고 교제한다라고 하는 세례와 성찬, 성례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그리고 기도라라고 하는 또 교회의 예배적 질서 속에서 일어나는 또 이러한 하나님과의 교제를 표현하는 기도가 바로 이 외적 수단의 대표적인 세 가지의 교회의 은혜의 수단으로 소개가 됩니다. 바로 이러한 모든 외적 수단들을 잘 사용하게 될 때에 교회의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배우게 되고, 그 예수님을 잘 배워가면서 우리의 마음으로 이해하고 깨닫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자 하는 이러한 믿음과 회개의 고백을 하게 될 때에 그들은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영생의 축복을 얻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외적인 수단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에 이르는 이 귀한 두 가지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교회라고 하는 이 소중한 질서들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꿈속에서 예수님을 봤다고 해도, 어떤 기적 체험을 해서 죽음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해도 그것이 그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외적 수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적인 역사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고 감각되지도 않는 것이, 그건 어느 때에 어느 방법으로 일어나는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이 참여할 수 있고 행할 수 있는 부분들은 모든 외적 수단들의 이제 초대를 통하여 부지런히 그 외적 수단들 앞에 서서 말씀과 성례와 기도라고 하는 교회를 통해서 세워가는 이 소중한 수단들을 잘 사용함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더 나아가 신자로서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이 영광스러움을 이 모든 외적 수단들을 통해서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외적 수단들은 이렇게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가나안 성도라라고 하는 신종 언어가 등장하면서 예수님은 믿지만 교회는 안 나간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사랑하지만 교회는 싫다라는 것이. 사람들과의 그런 부딪힘과 갈등과 그러한 것들이 싫어서 결국 조직교회와 유형교회를 싫어하면서 무형교회 중심에, 무교회 중심을 추구하는 이러한 신종 변형적인 그러한 또 교회론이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구원의 질서들을 반드시 교회라고 하는 유형적 교회 질서를 통해서 세워가신다는 사실을 또 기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이제 십계명을 소개하고 난 이후에 예, 이어서 교회론이 등장을 하고 기도론이 또 이렇게 연속해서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서운 진노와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신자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의 풍요로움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또 외적 수단들을 잘 사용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세워놓으신 좋은 구원의 방편들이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 어느 한 부분에도 소홀히 여기게 된다면 우리는 이 구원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에요. 오늘 팔십사 문, 팔십오 문을 통해서 또 우리가 배워가는 이 율법의 이 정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교회라고 하는 또 이러한 유형적 질서들을 존중하고 또 그러한 질서 속에서 하나님이 세워주신 수단들을 게을리하지 아니하고 잘 사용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이 풍요로운 은혜들을 또 우리가 끝까지 또 어, 누릴 수 있는 이런 은총들이 있음을 또 마음에 잘 새기기를 주의 말씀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